제가 그린 웹툰 매직빌리지가 현재 네이버 도전 만화에서 연재 중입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
팡이의 위기 탈출.
안녕하세요, 별꾹입니다. 키즈짱 씽씽놀이 팡이의 위기 탈출입니다. 팡이가 지금 위기에 처했나봐요. 우리가 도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게임 방법을 볼게요. 키보드를 이용하여 팡이를 움직이세요. 같은 색의 통로를 찾아서 이동하세요. 게임 자체는 나름 재밌을 것 같은데, 네. 미로찾기인가? 이 위기 탈출이란데, 예, 한번 팡이를 도와줍시다. 바로 시작해봐요.
팡이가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줘.
지금 팡이가 지금 미로에 갇혔어요. 미로에 갇혔는데 지금 이걸 지금 빠져나올 수 있게 도와줘야 돼요. 지금 이게 지금 보면서, 네, 올바른 위치로,
빨리 탈출해야 해.
예, 이쪽 아니고 이 올바른 위치로 갈 수 있도록 이제 맵을 이제 잘 보면서 이제,
빨리 탈출해야 해.
자꾸 이거 티라노 목소리가 자꾸 나요, 이게. 네,
놀라운걸?
1단계 넘어갔고요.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될까요? 이게 지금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다음에 빨간색으로 가야 되나?
빨리 탈출해야 해.
아, 가고 있다고 보채지 마, 좀. 네, 이렇게. 좋습니다.
잘했어.
2단계까지 통과했고요. 그 다음에 3단계. 봅시다. 이게 지금, 예, 이쪽으로 갔다가,
빨리 탈출해야 해.
저기 피니시라고 쓰 있는 거 보니까 이게 마지막인가 봐요, 이게. 근데 시간 제한이 있나, 이게? 시간 제한, 시간 그게 안 보이는데, 이게.
빨리 탈출해야 해.
아주 좋아.
아주 좋아.
<laughs>
예, 성공했습니다. 미로 탈출 게임이었어요. 근데 이게 팡이가 어쩌다가 이렇게 미로에 갇히게 됐을까요? 우리는 이제 그 이유는 알 수 없는데, 아무튼, 예, 탈출에 성공했습니다. 예. 이게 시간 제한이 있는 게임인지 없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지금 다른 게임에서는 이제 시간 제한 그 시계가 나오는데 이 게임에는 그게 없네요. 이게 시간 제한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가만 놔두면 실패하나 이게? 그게 좀 갑자기 그게 궁금해진데, 한번 다시 해볼까요? 일부러 실패를 해보면 어떻게 되는가? 참, 좀
다시 해보는 거야. 팡이의 위기 탈출.
팡이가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줘.
이게 어떻게 되나 한번 볼게요. 이게 시간 제한이 있나 이게?
지금 가만 놔둬볼게요, 이게.
빨리 탈출해야 해.
지금 시간 제한이 없는 게임 같은데, 아무래도. 이 아무래도 배경이 이게 지금 불이 지금,
빨리 탈출해야 해.
예, 뭐가 폭발을 하고 그런 거 보니까 이게 지금 무슨 용암? 화산 난인 것 같아요, 아무래도.
빨리 탈출해야 해.
이게 지금 시간 제한이 없는 게임인가, 이게?
빨리 탈출해야 해.
시간 제한이 없는 게임인가?
빨리 탈출해야 해.
이 시간 제한이 없는 것 같아요, 왠지.
빨리 탈출해야 해.
이 시간 제한이 있어야 재밌는데 시간 제한이 없는 것 같아요. 아, 그게 좀 아쉽네, 이게.
빨리 탈출해야 해.
그냥 계속 기다리면은 시간 제한이 없는 대신에 저 티라노의 짜증나는 소리를 계속 들어야 돼요.
빨리 탈출해야 해.
그거밖에 없네요. 아, 지금 시간 제한이 따로 없어요, 이게. 그게 아쉽네.
빨리 탈출해야 해.
그게 좀 아쉽네요. 아,
팡이의 위기 탈출.
네, 이런 게임이었습니다. 네. 시간 제한이 없네, 이게. 그게 좀 아쉬워요. 그래서 조금 헤매더라도 길만 잘 찾으면 무조건 성공하는 게임이에요. 하긴 이제 아무래도 실패한 장면을 넣기가 좀 그런가 봐요, 이 게임에서는. 아무래도 그게 팡이가 이제 실패하는 장면이 들어가면 이제 좀 아이들한테 이제 동심파괴가 될 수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안 넣은 것 같습니다, 아무래도. 예, 아무튼 이렇게 팡이의 위기 탈출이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. 그럼 다른 게임에서 뵙겠습니다. 별꾸겠습니다.